자, 봐봐. 원점에서 이 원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AB라 할 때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런 거잖아. 자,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Y축. 자, 이 원이 중심이 어디야? 3,4. 3,4고 반지름이 1인 원이지. 그러니까 뭐 한 이 정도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원이 이 정도로 그려지고, 자, 원점에서 이 원의 접선을 그리면 접선 두 개 그어지는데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그어지잖아. 그러냐? 그때 이 접점을 AB라 하고 이 A 여기를 B라 하고 AB, 직선 AB의 방정식, 직선 AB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게 문제잖아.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봐봐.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떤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을 구해버리는 거야, 우리가. 원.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버리는 거야. 응? A도 지나고 B도 지나고 얘가 중심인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잖아. 오케이? 이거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봐봐라. 얘가 중심이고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원점이 중심이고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할 거다. 잘 봐봐봐. 이렇게 구하면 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가 직각이야. 직각. 요것이 얘랑 얘랑 직각이야. 왜 그렇지? 반지름과 접선이니까 직각이겠지. 예. 여기에서 얘를 연결하면 얘는 5야. 5. 5. 맞냐? 5. 얘는 1이지. 얘는 루트 24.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A도 지나고 B도 지나는 원은 이렇게 그려지지 않냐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이 원의 방정식이 뭐야? 0,0이 중심, 루트 24가 반지름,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24 이러지. 그지? 그럼 얘는 뭐야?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 아니냐? 공통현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 요거에서 요 원의 방정식을 빼버리면 돼. 이 원의 방정식이 뭐야? x-3의 제곱 더하기 y-4의 제곱은 1. 응? 이거에서 이걸 빼버리면 돼. 그럼 공통현의 방정식, 직선 AB의 방정식이 구해지는 거야. 자, 이거에서 이거 빼버리자. X제곱, x제곱 없어져버리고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이게 16. 아, 마이너스 8y.
그 다음에 9 더하기 16 25는 1에서 24 빼면 마이너스 23. 됐니? 자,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y는 마이너스 48. 뭘로 나눌 거야? 마이너스 2로 나눌 거야? 3x 더하기 4y는 지금 마이너스 2로 나눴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얼마야? 24. 이거야, 이거. 이해가니? 이렇게 풀어도 되고. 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자, 두 번째 방법은 이렇다. 여기다가 다시 해볼까? 두 번째 방법도 뭐 거의 똑같은데 3,4를 지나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있다면 이렇게 쭉 연결을 해보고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접점이 여기 여기야. 그지? 그러면 요게 직각이니까 봐봐. 얘와 얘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얘가 지름이라고 생각을 하면 얘가 지름인 원은 이 두 점을 반드시 지난다. 얘가 지름인 원은 이 점과 이 점을 반드시 지나. A와 B를 반드시 지나. 왜? 직각이니까. 직각이니까. 이해하니? 여기도 얘가 직각이니까 이 A, B는 반드시 이 원 위에 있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 점이 뭐냐? 2분의 3, 2야. 응? 여기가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니까 2분의 5고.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이 x-2분의 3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얼마야? 4분의 25 이러지. 네. 여기 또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니까 이것도 또한 뭐야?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 아니야. 그래서 이 원에서 이 원 빼면 또 똑같은 거 나와. 됐니? 오케이.